아가서 삼 장 일 절에서 마지막 십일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합니다. 내가 밤에 침상에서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찾았노라. 찾아도 찾아내지 못하였노라.
이에 내가 일어나서 성안을 돌아다니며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어디에서 큰 거리에서나 찾으라 하고 찾으나 만나지 못하였노라.
성안을 순찰하는 자들을 만나서 묻기를 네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를 너희가 보았느냐 하고,
그들은 대답치 않아서 마음에 사랑하는 자를 만나서 그를 붙잡고 내 어머니 길로 아니 유태한 이 방으로 가거니 대답치 아니하느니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를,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응답과 용상과 자기의 영관의 형편과 다윗 이 기둥처럼 거친 곳에서 사는 자가 누구인가?
볼지어다 솔로몬의 가마라. 이스라엘 용사 중 육십 명이 둘러쌌는데
다 칼을 잡고 싸움에 익숙한 사람들이라. 왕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 부대에 떨어졌느니라.
솔로몬 왕이 레바논 나무로 자기의 가마를 만들었는데
그 기둥은 금이요 바닥은 금이요 자리는 옥발색 그 안에 예루살렘 딸들의 사랑이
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온의 딸들아, 나와서 솔로몬 왕을 보라. 혼인날 마음이 기쁠 때에 그의 어머니가 씌운 왕관이 그 머리에 있구나. 아멘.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일 절로 오 절은 술람미 여인이 밤에 꾼 꿈을 묘사합니다. 육 절로 십일 절은 아가서에서 가장 흥미로운 장면으로 꼽히는 결혼식 행진을 그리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결혼의 풍속도가 많이 바뀌고 있지요. 심지어 요즘에는 주례도 가족 중에 신랑의 아버지가 주례를 본다든지, 뭐 혹은 또 신부의 아버지가 주례를 본다든지, 그렇게 해서 주례, 주례도 이렇게 바뀌고, 또 결혼식장에 가보면 신랑과 신부가 마치 무슨 뭐 유흥 오락창에 온 것처럼 신랑이 신부를 위해서 노래를 부르면 신부는 그 노래에 흥겹게 춤을 추기도 하고, 또 서로 마이크를 붙들고 주거니 받거니 그렇게 노래를 하기도 하고, 아무튼지 간에 아주 결혼의 풍속도가 옛날에 비해서 아주 많이 바뀌었습니다.
옛날 뭐 여러분들 결혼식 할 때 어땠습니까? 근엄하게 주례 선생님이 나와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주례사를 하면 꼼짝 않고 그렇게 결혼식을 하고 뭐 그런 풍습이었는데 지금은 마치 잔치같이 이렇게 신랑 신부뿐만 아니라 하객들까지 그렇게 신나게 그렇게 결혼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혼은 짧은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지요. 그래서 우리도 일륜지 대사라 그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신랑과 신부 모두의 가슴을 설레도록 만들고 또 가족과 모든 지인으로부터 축복을 받는 바로 그날이요. 부모를 떠나 남녀가 한 몸이 되어 새로운 가정을 꾸리는 날이 바로 결혼하는 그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로 십일 절에서 술람미 여인은 꿈속에서 자신이 사랑하는 남자와 결혼식을 거행합니다. 사랑하는 이와 하나가 되는 것이죠. 솔로몬은 매력적인 향기를 풍기고 화려한 가마를 타고 위풍당당하게 와서 결혼식을 거행합니다. 창세기 이 장에는 최초로 꾸려진 가정 얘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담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게 보여 그를 위해 돕는 배필을 지어야겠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를 잠들게 하신 후 그의 갈빗대 하나를 취한 다음 살로 채워 하와를 만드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아담에게 하와를 친히 이끌고 와서 그들로 하여금 가정을 꾸리게 하셨습니다. 오늘날의 화려한 결혼식은 없었지만 하나님에 의해 주도되고 진행된 결혼식이었습니다. 그렇게 진행된 결혼식에서 아담은 하와를 향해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처럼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라고 고백했습니다. 가장 소중한 존재임을 인식하고 고백한 것이지요. 사도 바울은 아내들에게 에베소서 오 장 이십이 절 말씀처럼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라고 교훈하고, 남편들에게는 에베소서 오 장 이십오 절 말씀처럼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의 중같이 하라 그렇게 교훈합니다. 사도 바울은 남녀가 하나 되어 결혼한 후 남편과 아내의 관계를 교회와 그리스도의 관계로까지 격상시켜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서로에 대한 복종과 희생이 결혼한 남녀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이듯이 또한 주님의 몸된 교회와 그리고 주님과의 그 관계, 그리고 주님과 성도들의 관계가 바로 이와 같은 사랑과 복종과 희생에 의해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아가서 역시도 그와 같은 개념에서 우리가 또 한번 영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가서 삼 장 일 절로 오 장 일 절까지의 세 번째 노래는 첫째 노래와 같이 결혼잔치를 배경으로 합니다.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의 결혼잔치에 대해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결혼은 신부의 집에서 밤에 이루어집니다. 신부의 집에 하객들이 모여 있으면 신랑이 그 집에 도착함으로써 이제 잔치가 시작이 됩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배경 위에 기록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 첫째로 일 절로 오 절 말씀처럼 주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끝까지 주님을 붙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일 절로 오 절은 술람미 여인의 실제 행동이라기보다 그녀가 꾼 꿈을 묘사하는 부분입니다. 일 절로 이 절 그리고 사 절 말씀처럼 신부는 밤에 연인을 찾지 못해서 일어나 성안을 돌아다니며 찾고 또 길에서 연인을 찾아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현실적으로 젊은 여인이 밤에 돌아다니는 것도 왕인 솔로몬을 밤에 길에서 찾아낸다는 것도 사실상 불가능한 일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결혼식 날에 혹시 신랑이 오지 않는 것은 아닐까 하는 불안한 심리가 반영된 꿈이라는 것입니다. 사 절로 오 절 말씀처럼 꿈에서 술람미 여인은 기어코 자기 연인을 찾아내어 자기 어머니의 집, 곧 결혼잔치 자리로 데려오고 두 사람은 함께 밤을 보냅니다. 이것은 술람미 여인이 상당한 불안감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이 결혼을 간절히 바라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사실 이런 불안함은 어리석은 것이죠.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아가서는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의 사랑 노래인데 주님이 다시 오실 것에 대한 비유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믿으면서도 혹시 주님이 다시 오지 않을거나 우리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지는 않을까 하는 그런 불안감을 가진 것과 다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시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므로 꿈에서 술람미 여인이 어떻게든 자기 연인을 찾아 그 어머니 집으로 데려갔던 것처럼 힘써 천국을 침노하는 자로서 주님 나라에 이르기까지 끝까지 주님을 붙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육 절로 십일 절 말씀처럼 주님의 재림을 확신하고 소망하며 충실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술람미 여인의 불안한 마음을 반영한 노래가 끝나면 육 절로 십일 절 말씀처럼 신랑 솔로몬이 결혼잔치를 위해 신부의 집에 도착했다는 내용의 합창이 이어집니다. 이것은 일반인이 아닌 왕의 행차였습니다. 각종 향품의 향내를 풍기며 용사 육십 명과 함께 솔로몬의 가마가 도착했습니다. 육 절로 팔 절 말씀처럼 혹시 왕의 결혼잔치에 가기 위해 밤에 이동하다가 봉변을 당하지 않도록 가마에 태웠고 거기에 호위무사가 육십 명이나 따랐던 것입니다. 구 절로 십 절 말씀처럼 솔로몬 왕의 가마는 마치 성전의 아름다움을 떠올리게 합니다. 레바논의 나무로 만들어지고 은과 금 그리고 자색 깔개로 이루어진 가마가 술람미 여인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일 절의 합창은 술람미 여인의 집에 왕이 도착했을 때의 그 떠들썩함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술람미 여인뿐만 아니라 그 가족과 친구들의 입장에서도 솔로몬이 자기가 있는 곳에 행차를 하여 자기 누이 또는 친구와 결혼을 한다는 사실이 커다란 영광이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도 이 결혼잔치를 비유로 사용하셔서 재림의 영광을 표현하셨습니다. 포도원에서 일을 하던 술람미 여인에게 솔로몬 왕이 장가들기 위해 행차하듯이 주님도 우리처럼 낮고 천한 자를 위해 오셨고 또한 다시 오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랑은 반드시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날을 소망하며 기대하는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확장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해 충성 봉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술람미 여인의 불안함과 그것을 잠재우는 솔로몬의 행차를 노래합니다. 이는 두 사람의 결혼이라는 일차적인 의미를 뛰어넘어 교회와 주님의 재회, 곧 재림의 사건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런데 언제 주님이 다시 오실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등을 밝히고 깨어있어 주님 다시 오실 때 반겨 맞을 수 있는 주님의 정결한 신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을 깨워 말씀으로 예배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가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며 이 땅을 살아가는 날 동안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바로 신랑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 주님이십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보다도 술람미 여인이 신부를 아끼는 그 왕 솔로몬을 사랑하고 꿈에서까지라도 그를 찾아서 결혼식장인 자기의 집으로, 어머니의 집으로 그를 데려왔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세상에서 유혹하는 많은 것들을 뿌리치고 주님 나라에 들어가는 그날까지 오직 주님만을 붙들고 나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말씀 가운데 깨어있게 하시고 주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 변치 않도록, 첫사랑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우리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 땅에 오시어 죄악 많은 세상 가운데 우리를 구원하시고 주님께서 예비하신 그 영생 복락의 땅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며, 그날은 바로 주님이 땅에 다시 오실 그때가 우리에게는 영원한 영생의 복락의 땅에 들어가는 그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신랑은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요, 또 그 다시 오실 신랑을 맞을 준비를 우리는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 가슴에 새기며 주님께서 이 땅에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을 우리가 믿는 믿음으로, 기대하는 소망으로 주님 앞에 정결한 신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함으로 참으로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기쁨으로 그 잔치의 자리에 들어가 우리 주님과 함께 영생복락을 누리는 그날을 소망하며, 오늘도 혹여 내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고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있고 그래서 힘든 나날을 보낸다 할지라도 우리에게 있어 소망의 날은 있습니다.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도 승리하고 주님 앞에 영광된 삶을 살아가는 복된 한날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오늘도 다시 한번 이 말씀 가슴에 새기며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오늘도 주님을 만나고 주의 음성 듣고 돌아가는 힘을 내어 승리하는 복된 한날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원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